여러 성도님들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그 감사의 고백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슬픔 가운데도 아픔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영혼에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총이고 힘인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들에게는 그 예식서라는 게 있습니다. 예컨대 오늘 세례식 같은 걸 이렇게 집례하는 게 좋겠다 하는 그런 예식서가 있습니다. 돌잔치는 이런 말씀을 전하고 또 회갑잔치에는 이런 순서로 이렇게 약혼식, 결혼식, 장례식을 이렇게 집례하라 하는 그런 예식서가 목회자에겐 상당히 유용한 가이드라인을 줍니다. 제가 30년 전에 미국 처음 유학을 갔는데 미국 어느 교단의 예식서를 보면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벌써 30년 전인데 그때 훨씬 그 전이었겠죠. 이혼 예식이 그 예식서에 있는 것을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혼 서약은 이렇게 하고 결혼 서약 하듯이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걸 보면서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대략 이렇게 시작되는 이혼 서약입니다. 나 ex-husband인 아무개는 이제 ex-wife인 아무개를 이제는 평생 친구로 삼아 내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화날 때, 힘들 때 이렇게 이렇게 하겠노라 하는 그런 서약의 내용입니다. 30년 전에는 그저 멍하게 할 말을 잃을 정도로 충격이었는데 지금은 너무나도 이해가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혼하는 부부에게 이런 예식이 얼마나 중요할까? 특별히 자녀를 위해 그 양육하는 공동 책임자로서 원수처럼 살지 않고 평생 친구로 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서로 미워하지 않고 자녀들 함께 건강하게 키우는 공동 양육자로서 평생 친구처럼 지내게 해야 될 그런 목회적 과제가 목회자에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교회 목사님들 그런 이혼 예식을 진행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물론 결혼 예식같이 많은 축하받을 일은 아니라 하더라도 더 큰 아픔을 예방할 수 있는 치유적 예식이 될 수 있고 불행과 실패의 슬픈 언약식이 아닌 어찌 보면 열린 미래를 향해 다시 힘을 주고받는 그런 새로운 차원의 동반자 의식을 마음에 새기는 그런 변화와 성장을 위한 그런 서약이 될 수도 있잖아요. 기쁨과 즐거움의 예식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슬픔의 예식, 어쩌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며칠 전 수능이 좀 어려웠다면서요. 교회에서도 보면 이제 고등부까지 잘 다니다가 대학 입시에 실패하면 교회 나오기를 힘들어합니다. 또 대학부까지 잘 지내다가 직장에 들어가지 못하면 교회를 안 나옵니다. 오히려 반대여야죠. 그럴수록 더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가 안전망이 되어야 되겠죠. 대학 떨어지면 더 나와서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고, 직장에 들어가지 못하면 교회가 더 따뜻한 품이 되고 더 넓은 울타리가 되고. 그런데 반대입니다. 대학 못 가면 교회 안 나오고, 직장 못 얻으면 또 교회 안 나오고, 어떤 때는 결혼 안 한 것이, 어떤 때는 이혼한 것이 교회 안 나오는 이유가 된다면, 여러분, 희로애락이라는 것은 인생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희락, 기쁨과 즐거움만 중요한 게 아니라 노여움과 슬픔도 우리 인생의 중요한 단면들이죠. 오늘 감사주일이지만 오늘 시리즈에 따라서 우리는 감삼입니다. 세 번째 거울, 슬픔의 거울을 생각하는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수넴 여인이라고 알려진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열왕기하는 50여 년 동안 사역했던 엘리사의 그 선지자의 사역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이 엘리사의 사역 중에서 수넴 여인과의 만남이 아주 중요한 만남으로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8장을 읽었지만 열왕기하 4장에 보시면 수넴 여인이 등장하는데, 성경은 이 여인을 귀한 여인이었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와는 좀 사역하는 방식이 달랐습니다. 그의 선임자였던 엘리야는 왕과 권력자에 대해서 좀 엄격했던 반면에 이 엘리사는 엘리야와는 달리 왕들과 자주 만나서 또 격려하기도 하고 또 잘못된 길을 가면 또 지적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왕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를 애썼던 그런 선지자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갈멜산에 거처하던 이 엘리사는 자주 종종 왕의 별궁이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곳을 이제 가곤 했는데, 수넴이라는 곳이 바로 이 갈멜산에서 이스라엘 성까지 가는 길목에 있는 성읍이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휴식을 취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 수넴 여인이 선지자 엘리사에게 음식 대접만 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엘리사를 위해서 새로운 방도 만들고 또 침상도 준비하고 책상과 의자도 준비하고 촛대까지 준비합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마지막 피치를 올려야 될 때 엘리사가 여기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기도 하고 또 기도의 시간도 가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수넴 여인은 이렇게 이해심이 많은 남편과 함께 경제적으로는 적어도 걱정이 없을 만큼 그렇게 편안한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남부러울 것 없어 보이는 그런 가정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여인이 이렇게 부유하고 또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은 여인이기에 수넴 여인을 귀한 여인이었다, 그렇게 기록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의 초점은 이 수넴 여인의 부유함과 친절과 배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일어났던 큰 어려움과 환난과 슬픔을 이겨낸 이 여인의 영혼의 순례, 그 영혼의 호흡들, 간증들, 이것을 주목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과 소망이 우리의 영혼을 살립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이 사람을 살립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좀비, 여러분 그 관절 꺾기 하는 그 좀비, 다른 게 아니잖아요. 몸은 살아있는데 영혼의 기능을 상실했어요. 귀신은 반대죠. 몸은 없는데 영혼이 있어요. 자, 영혼의 힘이란 좀비 같은 존재를 생동하게 만드는 겁니다. 창세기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아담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줘서 그가 생령이 됐다 기록합니다. 그 대목을 히브리어로는 루아흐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을 똑같은 단어를 헬라어로 표현하면은 프뉴마가 되고, 그 단어를 라틴어로 번역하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spiritus, 영어의 스피릿이라는 말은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혼의 입김을 불어넣으신, 생명의 입김을 불어넣으신, 이게 영혼의 힘이라는 겁니다.
저는 설교는 설교가의 말숨이 성도들의 목숨을 살리는 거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들숨과 날숨, 우리가 숨을 쉬는 거, 이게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숨을 같이 쉰다는 게 이게 얼마나 엄청난 겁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 코로나의 이 위협 속에서 우리 지금 목숨 걸고 지금 들숨과 날숨을 같이 쉬는 존재들이에요. 몸은 느낍니다. 감정을 몸이 느껴요. 그리고 정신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영혼은 상상을 합니다. 이게 영혼의 힘이에요. 사람들에게 영혼의 기능을 한번 정의해 보세요 하고 물으면 다들 쭈삣쭈삣 모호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때로 논리적으로 사고하지 않고 그저 쓸데없는 생각을 마구 펼치는 것을, 그 쓸데없는 생각을 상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큰 오해입니다. 이런 면에서 독일어 단어가 참 유용한데요. 독일어는 우리나라 세상에 있는 언어 중에서 가장 뭐라 그럴까요? 이 과학적인 언어라고 할 수 있는데, 독일어에서는 상상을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Ein이 하나죠. Einbildungskraft 이렇게 얘기합니다. Bildung이라는 건 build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로 만드는 힘입니다. 영어로 번역하면 power building into one. 그게 Einbildungskraft라는 뜻이에요. 상상. 두 이질적인 두 차원을 하나로 합치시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소꿉놀이 하면서 그렇게 즐거운 이유가 뭐예요? 이게 상상의 힘이에요. 바닷가에서 모래로 모래성을 쌓는데 소꿉장난하는데 온갖 시공간을 연결시키면서 이질적인 것이 나의 세계와 묘하게 합해져요. 이게 상상이에요. Einbildungskraft. 그런데 여러분, 조금 똑똑해지면은요, 이 모래판 소꿉놀이가 시시해져요. 똑똑한 이성을 잠시 휴식을 시켜야 상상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영혼이 깨어납니다. 수넴 여인, 열왕기하 4장에서 귀하게 얻은 아들이 죽어요. 여러분, 보통 어머니 같으면 이성을 잃을 거 아니겠습니까? 제정신이 아니겠죠.
그런데 이 장면에서 이 수넴 여인의 영혼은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죽은 아들을 엘리사 선지자가 쓰던 그 침상에 눕혀요. 그리고 남편에게 나귀 한 마리와 사환을 청해서 엘리사에게 달려갑니다. 무슨 일이냐 묻는 남편에게는 그저 아무 일 없다고 안심시키고, 나귀를 모는 사환에게 빨리 가라 재촉하기보다 성경에 보면 나의 침묵이 곧 빠른 행동을 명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경황이 없을 법한데 그녀의 영혼, Einbildungskraft입니다. 두 세계를 하나로 만들어요. 마중 나온 사환 앞에서는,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 앞에서는 시종 침착합니다. 그런데 엘리사 앞에 갔을 때는 그의 발을 안고 강하게 매달립니다. 엘리사가 맨 처음에는 자기 사환 게하시한테 시켜서 너 내 지팡이 가져다가 이 죽은 아이의 얼굴 위에 올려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수넴 여인의 간청으로 일이 어떻게 되어진고 하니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결국 엘리사가 그 집에까지 가서 아이를 만납니다. 엘리사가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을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수넴 여인의 영혼의 호흡, 상상, 그 영혼의 고백이 하나님의 은총과 만나요. 여러분, 몸은 느끼는 것이고 정신은 생각하는 것이고 영혼은 상상합니다. 둘을 하나로 만들어요. 우리에겐 이러한 소중한 영혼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람들을 가만히 보세요. 저 로봇을 만드는 제작사에서 로봇을 만들었어요. 근데 누가 발로 걷어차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왜 말 못하는 불쌍한 로봇, 왜 이유 없이 괴롭히냐 그래요. 움직이는 로봇에 생명과 영혼이 깃들어 있기를 바라면서도 정작 우리 자신의 영혼엔 많은 관심이 없습니다. 내 영혼의 소중한 가치를 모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들숨과 날숨을 내쉬면서도 영혼의 힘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숨을 들어 마시면서 이 숨이 내 심장과 폐와 혈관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고 힘을 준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호흡이 나를 살릴 겁니다.
이번 수능 뭐 불수능이었다고 아이가 뭐 잠을 자지 못해요. 그 영혼을 한번 깨워보세요. 한번 껴안으면서 야, 사랑한다. 걱정하지 마라. 수고했다. 고맙다. 아무 걱정하지 말라. 여러분의 말숨이 자녀의 목숨을 살릴 겁니다. 잠자던 영혼이 깨어날 겁니다. 수넴 여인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8장에서 다시 이어집니다. 엘리사가 수넴 여인에게 다시 7년 동안 이 땅에 큰 기근이 들 것이니까 가족들과 함께 블레셋으로 피하라 그래요. 7년 동안 갔다 왔더니 그녀의 땅이 다 나라에 귀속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그 땅을 찾기 위해서 왕에게 나오는 장면입니다. 성경에 확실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 남편도 죽었던 것 같아요. 자, 남편도 없고 이제 힘이 다 빠졌습니다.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수넴 여인의 영혼이 깨어 있습니다. 이 수넴 여인이 어떤 상상을 했는지 모르지만 오늘 이 여인이 왕을 만나러 나오는 그때 왕이 엘리사의 사원인 게하시랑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엘리사가 무슨 일을 했느냐? 엘리사가 베푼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이었던 죽은 아이를 살린 이야기를 하는 중에 바로 이 여인이 아들을 데리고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죠. 큰 하나님의 경륜이죠. 그러나 수넴 여인 편에선 절망 중에서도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그러나 계속 품었던 그녀의 영혼의 고백입니다. 몸은 느끼고 정신은 생각하고 영혼은 상상하는 거예요. 똑똑한 이성 잠시 내려놓고 영혼이 살아나는 상상. 이 영혼이 관절 꺾기 하는 좀비 같은 저와 여러분을 살립니다. 수넴 여인의 영혼이 둘을 하나로 만드는 힘을 발휘합니다. 게하시로부터 이 얘기를 듣던 왕이 이 여인에게 다시 묻죠. 정말 그런 일이 있었냐? 이 여인에게 이야기를 다시 다 들은 왕이 신하를 불러서 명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의 그의 밭의 모든 소출을 다 돌려주라. 다 소급해서 다 갖다 주라. 수넴 여인의 영혼의 고백이 하나님의 은총을 다시 만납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요, 아빠랑 놀 때 그 아빠가 정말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요 아이들이 대번에 알아차립니다. 아빠가 정신 딴 데 가 있으면은요, 그거 유치원도 안 다니는 아이들이요 기가 막히게 알아채요. 아빠 나랑 노는 거 재미없지? 그래요. 아니, 엄청 재밌어. 빨리 하자. 말은 그렇게 해도요 영혼이 없다는 걸 아이들이 알아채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 아빠 이제 안 해도 돼. 나 혼자 놀래. 아빠가 영혼 없는 것을 유치원 다니는 아이도 안다니까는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영혼의 호흡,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수넴 여인의 스피릿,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 영혼의 힘, 둘을 하나로 만드는 힘이에요. Einbildungskraft예요. 정말 말 그대로. 그 영혼의 호흡과 고백이 아들을 다시 살려내고 그녀의 땅을 다시 얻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숨이 우리의 목숨을 살립니다. 우리의 들숨과 날숨이 우리를 살리듯 우리의 영혼의 호흡과 고백이 우리로 슬픔 중에도 기도케 하고 아픔 중에도 찬송케 합니다. 오늘 수넴 여인의 영혼의 호흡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내렸듯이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고 바라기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하여서 우리의 감사도 더욱 깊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수넴 여인의 귀한 우리 영혼의 호흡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목숨을 살려내듯이, 우리의 들숨과 날숨이 우리를 살리듯이, 우리의 영혼의 호흡과 고백이 우리로 슬픔 중에도 기도케 하시고 아픔 중에도 찬송케 하시고 또 우리의 감사의 고백으로 이어지게 하셔서 수넴 여인의 영혼의 호흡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단비로 내려주셨듯이 동일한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귀한 감사의 계절에 주신 은혜에 감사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